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루가 또 바쁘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여기 또 이렇게 우리 또 축원문 올리시는 신도님들 여러 많은 사연들을 안고 지금 기도 정성 드리고 있습니다. 항상 소원 성취가 되게끔 기도 정성 늘 드리고 있고요. 초 밝히는 신도님들 늘 오늘도 기도 정성을 드리지만서도 각각의 초를 볼 때마다 사연이 있고 참 이 시기가 참 힘들고 어려우신 것 같아요. 집이 있어도 요즘은 많이 힘이 들고 참 그런 세월인 것 같습니다. 또 부적을 받으시는 신도님들 늘 부적기도 정성을 들여서 도살아버지 합의합수 잘 받아서 또 성불 받을 수 있도록 기도 정성 드리고 있습니다. 여긴 또 이렇게 또 부적을 내리시는 할아버지가 또 이렇게 부적을 내리는 곳이에요. 여기 또 미술용품이죠. 또 물감이랑 이런 것도 좀 준비해 봤습니다. 서도령이 화의 기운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많이 나는 3월생들이 제자가 많아요. 제자가 많이 나는 3월생에다가 또 오행으로 봤을 적에 불이 유달리 많기 때문에 이 불은 촛불 또는 이런 부적의 기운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제 기운을 잘 담아서 또 보시는 분들이 좋은 기운을 얻고 또 불이 없으신 분들이 또 지니시면 효력을 100% 이상 받습니다. 불의 기운을 잘 받아서 잘 풀어지게끔 여러 방향으로 지금 이 기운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물론 중요한 거는 한국 정서에 맞게끔 잘 해야 되겠죠. 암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조금 생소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이 불의 기운이 많은 제자상자에 태어난 3월생에 불의 기운을 많이 가진 서도령이 이 불의 기운을 담아서 이렇게 내린 부적이라서 불의 기운이 없으신 분들은 보는 것만으로도 좋은 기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옥수물을 가려주고 저녁기도 정성을 드리겠습니다. 법당 소개를 간단히 해봤고요. 여기 인형들 늘 가정 요즘 참 많이 힘들죠. 변함없이 참 행복하게 오순도순 잘 지내라는 그런 뜻에서 이렇게 인형도 동자님 방에다가 또 늘 준비를 해서 기도 정성 드리고 있습니다. 옥수물 교환해서 또 기도 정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옥수물을 교환해 주면서 참 많은 생각들을 합니다. 제자상자가 참 맑히고 가야 된다는 생각도 많이 들고요. 그리고 신도님들 가중에 좀 행복한 일들이 가득하게끔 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옥수물 교환을 잘해서 또 교환을 하고 기도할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맑은 마음으로 담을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장군님 당입니다. 장군님은 양주를 좋아하시기 때문에 또 이 장군님 당에서 또 옥수물을 교환할 적에 또 우리 초밝히는 신도님들, 부적을 받으시는 신도님들, 축원문을 또 쓰시는 신도님들 생각하시면서 늘 옥수물을 교환하고 기도하고 있어요. 소원 성취하셔서 웃는 날이 많아지기를 늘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또 동자님 당입니다. 동자님께 늘 영감 달라고 기도 정성 드리고 있고요. 여기 또 점사보는 또 이렇게 책상에 옥수그릇을 또 교환해주고 있어요. 올바른 점사를 내려야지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 또 신도님 가중에 또 이렇게 방향이 또 서기 때문에 늘 올바른 점사 내려달라고 옥수물 갈 때마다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는 조왕 할머니입니다. 조왕에는 늘 또 가정을 뜻하기 때문에 밥냄새가 나고, 또 조왕 할머니 기도할 때마다 내가 내 가정에 충실하고 어떻게 잘 못한 것이 있고 또 무엇이 또 내가 또 잘하고 있는가를 늘 반성해요. 그러면서 조왕 할머니께 기도하면서 아, 이렇게 기도를 해야지 내 가정에 행복이 서는구나, 그런 것들을 참 많이 느껴요. 그리고 여기는 걸립당인데요. 이 걸립에는 늘 일을 하고 온 이 술도 올려놓고, 그리고 제갓집 성불 또 보게끔 일을 했던 그 굿이나 치성을 했던 과일을 또 올려서 기도를 하는 또 그런 곳입니다. 여기는 입구를 지키시는 두문장 신장님이 계시고요. 그리고 조상님이 걸립땅으로 왕래를 하시기 때문에 늘 또 이렇게 조상님이 왕래하실 쪽으로다가 이 한 집안을 잘 맑히고 공을 많이 들이신 이 조상님들이 덕을 받게끔 기도 정성 많이 드리고 있어요. 항상 신도님들 가정의 성불을 보시고 또 조상님의 덕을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초에 불을 켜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에 불 켤 때마다 항상 마음이 새롭습니다. 오늘도 많은 신도님들이 또 제 목소리를 들으면 또 힘이 난다는 신도님들 계시고, 그리고 어떤 판단이 서지 않아서 점사를 의뢰하셨던 분들도 계시고, 여기 중앙이시죠. 크게는 안 밝히지만 또 대구에 계신 신도님들 또 좋은 목자리 얻으셔가지고 정말 사업의 성불 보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힘내세요. 자, 또 가정의 성불을 봐달라고 또 조왕할머니께 불을 밝히고 있습니다. 가정이 행복해야 됩니다. 가정이 행복해야지 또 사회도 행복한 법이죠. 조상님 당에 또 여기 또 걸립당에 촛불을 밝혔습니다.
여기 이제 촛불을 밝히고 절을 하고 또 기도할 때 또 한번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절하고 기도 영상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우리 제 기도를 마치고 원래 또 이렇게 초에 불을 밝히는데 오늘은 또 같이 불을 밝히도록 할게요. 우리 또 초 밝히는 신도님들 정말 한 달 넉넉해서 초를 밝히실까 싶어요. 정말 없는 금전 쪼개어서 초를 밝히시고 기도하시는 신도님들 일들이 하나하나씩 잘 풀려가고 있어요. 항상 신령님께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서도령은 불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불의 기운이 없으신 분들을 초에 불을 밝히고 이렇게 기도하는 것만으로도 성불을 많이 받으세요. 항상 이 타고난 또 이 자락도 잘 신령님께 빌어서 또 성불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장보살 양보살 허다일체부정 걷어내달라는 불고정성 옳습니다. 이도당의 서대감님요 합의동참 받으시고 서시세자 시주 할머니여 합의동참을 받으소서. 나무일신봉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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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잡아가는 검무신장님요 다허다 애구액살 나쁜 것들 가정 가정마다 걷어가옵시고 허다 수륙 장군요 동해바다 수륙 장군님요 흥무대왕릉의 장군님요 서시세자 상자 출력으로 오는 장군님여, 보다 각각의 가정마다 무거운 마음이 많습니다. 무거운 생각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근심 걱정 수도 많습니다. 잘 살아야 했다는 생각도 많습니다. 보다 눈을 감고 있어도 잠을 자도 마음이 편치 않은 가정이 많습니다. 장군님여, 장군님여, 수륙 장군님여, 남장군의 여장군님요, 장군님이 날이셔서 만가정에 평안을 주옵시고 만가정에 행복을 주어달라는 정성이 다 옳습니다. 나무일심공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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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감할아버지 날이소사 만가정에다 행복 주옵시고 자손나비들 글문을 달라는 정성이 옳습니다. 허다 관제구설 소송건도 해결하게 도우시고 자격증 시험 준비하는 가중은 합격수를 주옵시고 문서운이 필요한 가정으로는 문서운도 달라는 기도 정성을 올립니다. 나무일심공청, 나무일심공청, 조왕의 할머니여, 만가정에 행복 주옵시고 만가정에다 흥보를 달라는 정성 옳습니다. 나무일심공청, 나무일심공청, 나무일심공청.
보다 오늘 다 빌적으로다가 내 마음이 편치를 않고 내 마음이 무겁기도 그지없구나. 다 망가정으로 둘러다 볼 적으로다가 근심 걱정이 끊이지를 않고 무거운 마음을 다 안고 지니고 사는 형국이고 무거운 것을 다 양어깨로 짊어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무거운 걸음을 다 걷는 형국이로구나. 다 축원문을 올리시는 가정가정마다 다 소원성취하게끔 비는 정성 끝으로다가 다 성불 볼 수 있게끔 도와다 주고 다 초를 밝히는 다 이 가정가정마다 초 밝히는 정성이 보통 정성이겠나. 이 정성을 다 봐서라도 작은 정성을 태산같이 받아달라. 다 신령님께 기도 정성을 드리고 다 부적을 받으시는 신도 가정가정마다 다 소원 성취할 수 있게끔 다 시조할머니 끝으로다가 다 기도 정성 드리는 정성이 옵니다. 이 정성을 다 잘 받아서 다 만가정에 다 소원 성취되게끔 다 도와다 주고 일러다 주마. 다 비는 정성 끝으로 가야 성불을 받을 수가 있고 다 한결같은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지 소원 성취가 이루어지는 형국이고 다 비는 끝으로다가 다 도와달라는 정성이옵니다. 다 수륙 장군님요, 다 이 가정을 다 잘 살피셔서 다 가정의 성불을 다 주옵시고 다 행복을 달라는 정성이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 신도들 가중가중마다 다 올해는 3개월도 다 잘 넘겨야 되고 6개월도 잘 버텨야 되는 그런 형국의 그런 해다. 다 잘 버틸 수 있도록 다 도와주십시오.